손 없는 날 이 단어 들어보셨나요? 부모님이나 어른들이 이사 날짜 정할 때 꼭 챙기시는 그날이에요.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걸까요? 손 없는 날의 손은 우리 손이 아니에요. 귀신을 뜻하는 순우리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손 없는 날은 귀신이 없는 날이라는 뜻이에요. 좀 더 정확히 말하면 나쁜 기운을 가진 귀신들이 다른 곳에 가서 집을 비운 날이죠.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중요한 일을 할 때 귀신이 없는 날을 골라야 방해받지 않고 순조롭게 진행된다고요. 그래서 이사, 결혼, 가게 오픈, 집수리 같은 큰 일을 시작할 때는 꼭 손 없는 날을 택했어요. 현대사회에 와서도 이 전통은 여전히 살아있어요. 특히 이사나 결혼처럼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에서는 많은 분들이 손 없는 날을 고려하세요. 실제로 이사 업체들 이야기 들어보면 손 없는 날에는 예약이 폭주한대요. 왜 그럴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전통 문화의 무게예요. 조선시대부터 수백 년간 이어져 온 풍습이거든요. 왕실에서도 중요한 행사를 손 없는 날에 맞췄을 정도로 널리 인정받던 기준이었어요. 둘째, 가족 간의 배려예요. 젊은 세대는 안 믿어도 부모님 세대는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날짜 하나 맞추는 것으로 가족 간의 갈등을 줄일 수 있다면 그것도 현명한 선택이죠. 셋째, 심리적 안정감이에요. 중요한 일을 시작할 때 좋은 날에 한다는 생각이 마음의 여유를 줘요. 과학적 근거가 없어도 플라시보 효과는 실제로 작용하거든요. 손 없는 날은 언제일까요? 음력 기준으로 매달 9일, 10일, 19일, 20일, 29일, 30일이에요. 한 달에 딱 6일씩이죠. 이날들은 귀신들이 하늘로 회의를 하러 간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지상에는 귀신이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음력 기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양력 달력과는 달라요. 그래서 매년 양력으로는 날짜가 달라지죠. 올해 3월 15일이 손 없는 날이었다고 해서 내년 3월 15일도 그런 건 아니에요. 이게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헷갈려 하는 부분이에요. 손 없는 날이 언제예요? 라고 물으면 간단히 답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매년 매달 음력을 양력으로 환산해서 확인해야 하거든요. 요즘은 다행히 인터넷이나 앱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손 없는 날만 검색하면 1년치 달력이 다 나와요. 만세력 앱 같은 걸 깔아두면 더 편하고요. 손 없는 날을 꼭 지켜야 하나요? 이건 개인의 선택이에요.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아니니까 믿을지 말지는 자유예요. 하지만 우리 문화의 일부라는 건 분명해요. 알고 선택하는 것과 모르고 지나치는 건 다르잖아요. 특히 이런 경우에는 한번 고려해 볼 만해요. 부모님이 중요하게 여기실 때, 결혼처럼 양가가 관련된 일일 때, 본인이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원할 때요.
이럴 때는 손 없는 날을 참고하는 게 여러모로 유리할 수 있어요. 손 없는 날이 어떻게 정해지는지 음력 9일, 10일, 19일, 20일, 29일, 30일의 비밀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음력 9일, 10일, 19일, 20일, 29일, 30일. 왜 하필 이 날짜들이 손 없는 날일까요? 여기에는 재미있는 이유가 숨어 있어요. 먼저 숫자의 의미부터 볼게요. 9와 12짝을 이루고 19와 22짝을 이루고 29와 32짝을 이루죠. 여기엔 음양오행 사상이 담겨 있어요. 옛날 사람들은 홀수는 양의 기운, 짝수는 음의 기운이라고 봤어요. 그리고 9는 양수 중 가장 큰 수, 10은 완성의 수로 여겼죠. 이 둘이 만나면 음양이 조화를 이뤄 귀신들도 쉬러 간다고 믿었어요. 19와 20도 마찬가지예요. 한 달의 중간 지점이잖아요. 달이 차고 기울어가는 전환점이죠. 이런 전환의 시기에 귀신들도 잠시 자리를 비운다고 생각했어요. 29와 30은 한 달의 끝이에요. 달이 다 기울어서 다시 새로운 달을 준비하는 시기죠. 이때도 귀신들이 정리 작업을 하러 하늘로 올라간다고 봤어요. 그런데 여기서 꼭 알아야 할 게 있어요. 음력과 양력의 차이예요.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달력은 양력이에요. 태양 기준으로 1년이 365일이죠. 반면 음력은 달의 움직임을 기준으로 해요. 한 달이 약 29.5일이라 1년은 354일 정도예요. 11일 차이가 나니까 음력은 3년에 한 번쯤 윤달을 넣어 계절과 맞춰가요. 바로 이 때문에 손 없는 날이 매년 달라지는 거예요. 올해 양력 3월 15일이 음력 9일이었다 해도 내년엔 양력 3월 4일이 음력 9일일 수 있어요. 완전히 다른 날짜가 되는 거죠. 그럼 손 없는 날을 어떻게 찾느냐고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음력 달력을 보는 거예요. 요즘 대부분의 달력에는 양력 날짜 밑에 작은 글씨로 음력 날짜가 적혀 있어요. 거기서 9, 10, 19, 20, 29, 30이라고 적힌 날을 찾으면 돼요. 집에 있는 벽걸이 달력이나 탁상 달력에도 다 나와 있을 거예요. 두 번째는 인터넷이나 앱을 쓰는 거예요. 포털에서 손 없는 날만 검색하면 1년치가 정리된 표가 나와요. 더 편한 건 만세력 같은 앱이에요. 깔아두면 알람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 요즘엔 이렇게 찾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여기서 팁 하나 드릴게요. 손 없는 날이 주말과 겹치는 날을 미리 체크해 두세요. 한 달에 6일이지만 토요일이나 일요일과 겹치는 경우는 많지 않거든요. 특히 토요일은 더 귀해요. 이사업체나 웨딩홀 예약이 몇 달 전부터 마감되는 게 바로 이 때문이에요. 또 하나 알아두면 좋은 건 음력 30일이 없는 달도 있다는 거예요.
음력 한 달이 29일로 끝나는 달이 있거든요. 이런 달은 손 없는 날이 5일밖에 없어요. 중요한 일 계획하실 때 꼭 미리 확인하세요. 정리하자면 손 없는 날은 음력 기준이고 매년 양력 날짜가 달라지고 한 달에 보통 6일이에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특히 음력 달력을 보는 습관을 들이면 훨씬 편해요. 처음엔 낯설어도 몇 번 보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거든요. 다음 구간에서는 실제로 손 없는 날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사나 결혼 날짜 정할 때 구체적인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제 실전이에요. 손 없는 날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경우가 이사죠. 이사 날짜 정할 때 손 없는 날을 고려하면 여러모로 유리해요. 특히 부모님과의 갈등을 줄일 수 있거든요. 이사 날짜 정하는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사 가능한 기간을 정하세요. 그 기간 안에 손 없는 날이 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주말인지 평일인지 체크하고요. 이사업체 예약은 최소 2주 전에 하세요. 손 없는 날은 예약이 금방 차거든요. 부동산 계약할 때 아예 손 없는 날로 이사 날짜를 명시하는 것도 좋아요. 음력 9일에 이사하겠습니다 라고 계약서에 쓰면 나중에 날짜 조율할 필요가 없어요. 집주인도 한국분이면 대부분 이해하시거든요. 결혼 날짜는 더 복잡해요. 고려할 게 많거든요. 먼저 계절을 정하세요. 봄이나 가을이 인기가 많죠. 그 시즌 안에서 손 없는 날을 찾는 거예요. 특히 5월이나 10월은 날씨도 좋고 손 없는 날도 있어서 많이 선택해요. 웨딩홀 예약은 최소 6개월에서 1년 전에 하세요. 인기 있는 홀은 손 없는 날, 주말이 정말 빨리 마감돼요. 늦으면 원하는 날짜를 못 잡을 수 있어요. 양가 부모님과 먼저 상의하세요. 손 없는 날로 하려는데 언제가 좋을까요? 라고 여쭤보면 부모님들도 좋아하시고 의견 조율도 쉬워요. 예식 시간도 중요해요. 손 없는 날이라고 해서 하루 종일 좋은 건 아니에요. 그날 안에서도 좋은 시간대가 있거든요. 보통 낮 12시나 오후 2시 정도가 인기예요. 가게 오픈이나 사무실 이전도 손 없는 날을 많이 고려해요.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신경 쓰시는 편이에요. 가게 오픈은 손 없는 날 오전에 하는 게 좋다고 해요. 첫 손님을 맞이하는 시간이니까요. 오픈 날짜를 미리 홍보할 때도 손 없는 날 오픈이라고 쓰면 어르신 고객들이 좋아하세요. 사무실 이전도 마찬가지예요. 직원들한테 손 없는 날에 이사한다고 미리 공지하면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 무엇보다 전통을 중시하는 이미지를 줄 수 있어요. 여기서 현실적인 이야기도 해야겠죠. 손 없는 날을 절대 기준으로 삼을 필요는 없어요. 만약 회사 사정상 특정 날짜에 꼭 이사해야 한다면 그냥 그날 하세요. 날짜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현실적 선택이 더 중요해요. 결혼도 마찬가지예요. 웨딩홀이며 하객 일정이며 맞추다 보면 손 없는 날을 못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땐 괜찮아요.
두 사람의 마음이 날짜보다 훨씬 중요하니까요. 손 없는 날은 플러스 알파예요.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은 거죠. 이걸 꼭 지켜야 한다는 강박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마지막 팁 드릴게요. 손 없는 날에 이사나 결혼을 하더라도 본인의 준비가 더 중요해요. 이사라면 짐 정리 잘하고 새집 청소하고 이웃에게 인사하는 게 더 중요하죠. 결혼이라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날짜보다 100배 1000배 중요해요. 좋은 날에 시작하는 것도 의미 있지만 그 이후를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진짜 중요한 거예요. 다음 구간에서는 손 없는 날을 믿을지 말지, 어떻게 현명하게 접근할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손 없는 날 믿을까요? 말까요? 이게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부분이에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아니에요. 손 없는 날에 이사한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일만 생기는 건 아니고 손 있는 날에 결혼한다고 불행해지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면 왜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챙기는 걸까요? 여기엔 과학 너머의 가치가 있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는 문화적 가치예요. 손 없는 날은 수백 년 이어져 온 우리 문화의 일부예요. 조상들의 지혜이고 전통이죠. 이걸 단순히 미신이라고 치부하기보다는 문화유산으로 볼 수도 있어요. 두 번째는 심리적 가치예요. 중요한 일을 시작할 때 좋은 날에 한다는 생각이 마음의 안정을 줘요. 플라시보 효과라고 해도 그게 실제로 작용한다면 의미가 있는 거죠. 긍정적인 마음으로 시작하면 결과도 좋아질 수 있거든요. 세 번째는 가족적 가치예요. 부모님 세대는 이걸 중요하게 여기세요. 손 없는 날을 챙기는 건 부모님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작은 배려가 가족 관계를 훨씬 부드럽게 만들어요. 그렇다면 현명한 접근법은 뭘까요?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지세요. 맹신할 필요도 완전히 무시할 필요도 없어요. 참고 정도로 활용하는 게 가장 현명해요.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하고 가족과 소통하세요. 젊은 세대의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21세기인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맞아요. 과학적 근거는 없어요. 하지만 의미는 우리가 부여하는 거예요. 전통을 지키는 것도 하나의 가치고 부모님을 배려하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에요. 예를 들어볼게요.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주고받는 게 과학적으로 필요한가요? 아니죠. 하지만 우리는 그날을 특별하게 여기고 그래서 의미가 생겨요. 손 없는 날도 비슷해요. 특정 날을 정해서 기념하면 더 특별해지는 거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손 없는 날에 대해 이렇게 말해요. 믿는 건 아닌데 그냥 기분이 좋아요. 부모님이 좋아하시니까요. 전통을 지키는 느낌이 들어서 뿌듯해요. 이런 마음들이 모여서 문화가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손 없는 날의 진짜 가치예요. 귀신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시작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마지막으로 정리할게요. 손 없는 날은 음력 9일, 10일, 19일, 20일, 29일, 30일이에요. 한 달에 6일씩 있고 매년 양력 날짜가 달라져요. 인터넷이나 앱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믿을지 말지는 개인의 선택이에요. 하지만 알고 선택하는 게 모르고 지나치는 것보다 나아요. 필요할 때 참고하고 가족과 소통하고 균형 잡힌 시각을 유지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날짜가 아니라 준비와 마음가짐이에요. 좋은 날에 시작하는 것도 의미 있지만 그 이후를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진짜 중요해요. 이사를 하든 결혼을 하든 새로운 일을 시작하든 여러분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 손 없는 날이든 아니든 여러분의 노력과 성실함이 가장 큰 행운이에요.